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선생 권희연입니다. 한국금거래소TV 금알남, 오늘은 송종길 전무님께서 업무상 일정으로 방송을 함께 하시지 못한 관계로 제가 대신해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금값 알려주는 여자, 금알녀, 금선생 권희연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금값이 1,800불을 돌파했습니다. 네, 금국제가 온스당 오늘 5월 7일 오전 10시 28분 기준으로 1,815불 돌파했고요. 금 기준가 그램당 65,000원 넘었습니다. 돈당 가격 24만 원 훌쩍 넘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유로는 지난 2월 이후에 최고치로 상승을 했는데 미국 국채 수익률이 하락세를 보인 데다가 달러화 강세가 주춤해지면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럼 한 주간 해외 이슈 어땠는지 한번 저와 함께 동향 살펴보실까요? 1, 4분기 중국 내 금 생산량과 소비량 통계입니다. 중국의 금 소비가 1, 4분기에 전년 동분기 대비 93.9% 폭증한 288.2톤에 이르렀다고 중국 금협회가 4월 30일 밝혔습니다. 또한 동분기 중국 내 금 생산량이 9.92% 하락한 74.44톤을 기록했습니다. 네, 금값이 연말쯤에 신고가를 찍을 가능성이 있다는 기사입니다. 크레딧 스위스의 분석에 따르면 실물 금은 단기적으로 세력을 확보하고 있고 200일 이동 평균선상에서 1857불에 새로운 가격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다고 하네요. 미국 국채 수익률 상승과 횡보 중인 미 달러 지수는 현 상태 수준에서 고점을 찍을 것으로 보입니다. 금은 여전히 단기적 바닥을 가지고 있어 1835불까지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요. 현재 광범위한 시장에서 조정이 진행 중이고 이전의 강세장 패턴이 반복된다면 올해 12월까지는 신고가 작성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미 국채 수익률의 실질적인 상승은 금값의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의 민간 금보유 조사 결과에 관한 이슈입니다. 독일 민간 보유가 금 9,000톤 이상으로 유추가 된다고 하네요. 독일의 민간에서 소유한 금이 9,000톤 이상일 것으로 최근의 연구 조사 결과 밝혀졌습니다. 이는 2019년보다 무려 270톤이나 증가한 양인데요. 독일의 라이스은행이 최근 조사한 바에 따르면 독일 민간이 소유한 금은 9,089톤 이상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전의 조사는 2019년에 이루어졌던 바 있습니다. 당시의 조사 결과에 의하면 8,900톤 정도였으나 이번 조사에서는 189톤이 늘어난 것입니다. 다른 조사에서는 270톤이 증가한 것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네, 항목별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포인트 포인트 짚어드리면 독일의 민간 소유량은 세계 금 보유고의 6% 이상을 차지하는데 금액으로는 616조 유로, 한화로는 약 8,300조 원 이상에 상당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 이중 골드바와 코인이 약 41.7%를 차지하는데 이것이 곧 약 5,194톤가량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 독일인 소유자 중에 93.2%는 그들의 금 투자 선택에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포인트, 4분의 3 이상의 응답자들이 추가 금 구매를 고려 중이라고 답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포인트, 투자자들의 과거 2년간 평균 금 구매량은 4,250유로, 한화로는 약 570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포인트, 응답자 중 5%는 신규 투자자였다고 합니다. 네, 일곱 번째 포인트, 금에 투자하는 이유에 대한 설문조사를 해보았더니 가장 많이 나온 퍼센테이지가 금의 가치는 불변하다 43.9%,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33%, 그리고 미학적인 이유 31.1%, 그리고 최고의 투자 수단이기 때문에 29.7%, 이렇게 각양각색의 이유가 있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 팬데믹으로 인해 1995년에서 2010년 사이에 태어난 젊은 Z세대에서 15.6%에서 23.3%로 늘어났는데, 이는 암호화폐에 천착하는 다른 나라의 젊은 세대와 달리 실체적인 것을 믿는 독일인들의 특성이 그대로 투자에도 반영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옐런 미 재무부 장관의 발언과 해명에 따른 금값의 움직임과 예측에 관한 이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옐런 장관이 금리 인상설을 해명한 이후 금값은 오히려 더 상승을 했습니다. 금값은 전 연준 의장이자 현 미 재무부 장관인 자넷 옐런이 수요일에 공개된 인터뷰에서 경제가 과열되는 것을 막기 위해 금리를 인상할 필요가 있다는 언급이 나온 이후 원자재와 더불어 하락했으나 하루 만에 다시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금리 인상설의 후폭풍 기미가 감지되자 옐런 장관은 자신의 발언을 톤다운하며 연준의 금리 인상을 예상하지도 않고 권장하지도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옐런 장관은 경제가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반전함에 따라 인플레이션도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금리 인상은 금투자에서 자금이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옐런의 갑작스러운 발언으로 인해 안 그래도 국채 수익률과 강달러로 어려움을 겪던 금값은 이중의 피해를 본 격이 됐습니다. 옐런이 이내 톤 다운 발언으로 진화를 시도했으나 이는 결국 금값의 아주 강력한 저항선으로 여겨지는 온스당 1,800불을 돌파하는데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했습니다. 네, 금시장은 지난 수개월간 박스권에 갇혀 횡보 중이었는데 주식시장에서의 광범위한 매도 역시 금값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는 상황에서 금값은 단기적인 조정을 거치면서 주식시장의 움직임에 밀접하게 링크되는 경향을 띠고 있습니다. 네, 시장 일각에서는 주식시장이 더 폭넓게 조정을 받을 것이라며 이는 금값이 다시 2,000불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기폭제 역할을 할 수 있다고도 보고 있는데요. 오늘 1,800불을 돌파했죠.
네, 마지막으로 골든 팁입니다. 네, 물리적 가치와 탄소 중립면에서 바라본 암호화폐 분석입니다. 화폐를 대체하거나 동등한 가치를 지닌 재화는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거나 정치 경제적으로 큰 위기가 찾아올 때를 대비한 헤지 수단으로 그 기본적인 존재 이유를 다져왔다. 또한 현재까지 모든 헤지 수단은 화폐와 동등한 가치로 여겨지는 이면에 기본적으로 물리적인 효용 가치를 지니고 있다. 즉 가장 대표적이고 독보적인 헤지 수단인 금은 동서고금을 떠나 인류가 가장 애용하는 장신구류와 산업계 전반에도 반드시 필요한 원재료이며 은을 비롯한 다양한 귀금속들도 금과 비슷한 물리적 사용처가 있다. 그러나 비트코인으로 대변되는 암호화폐는 물리적 성상을 가지고 있거나 물리적으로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다. 영국 케임브리지대의 비트코인 전기 사용 지수에 따르면 2021년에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한 전기 소비량이 무려 130테라와트시로 예상되었다. 이는 2019년 기준 세계 전력 소비 8위에 해당하는 우리나라의 527테라와트시 대비 무려 25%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으로 국가 단위로 보자면 전기 사용 순위 28에서 29위 정도의 한 국가가 사용하는 양이다. 대부분의 채굴이 석탄 발전의 전체 발전량의 약 3분의 1을 의존하는 중국에서 행해졌으며 정부 당국이 암호화폐 채굴을 금지하자 채굴업자들은 세계에서 전기료가 가장 저렴한 이란으로 채굴지를 옮겼고 이 결과 이란 전역에서 정전 사태가 발생할 정도로 엄청난 전기를 소모했고 결국 이란은 부족한 전기를 화력발전소를 가동해 충당해야 하는 사태까지 이르렀다. 물리적 성상이나 가치가 없는 암호화폐를 갖기 위해 인류가 희생해야 할 물리적 자원과 그 가치는 상상을 불허할 정도로 엄청나다. 채굴에 필요한 전기를 만들기 위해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를 배출시키는데 이미 국가 단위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넘어선 지 오래이고 2033년까지 지구의 기온을 무려 2도까지 높일 수 있을 정도인데 이는 전 세계가 명운을 걸고 추진하는 탄소 중립 실현에도 정반대로 역행하는 행위이다. 이미 중국과 터키 등은 암호화폐 채굴과 유통을 금지시켰고 인도 또한 그 행렬에 동참할 것이다. 물론 EU에서는 이미 확실한 제재를 공언했고 미국에서도 최근 들어 강력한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보내고 있다. 이 시점에서 우리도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다. 과연 암호화폐가 그럴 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비생산적인 가치를 위해 우리가 가진 유한한 자원을 이렇게 낭비해도 되는 것인가? 네, 골든TV였습니다.